계속해서 다음 종목 넘어가 보겠습니다. 휴림로봇 올라와 있습니다. 오늘도 굉장히 잘 갔는데요. 한번 마무리 먼저 보도록 하시죠. 네, 휴림로봇 역시나 십오 퍼센트대 상승을 가져갔습니다. 십오 점 공육 퍼센트 오르게 되면서 삼천육백삼십 원에 종가를 만들어냈습니다.
음.
네, 로봇 관련주 시총 한 오천구백억 원대 회사인데요. 네, 이 종목 어떤, 어떤 이슈가 또 있었을까요?
예, 이 종목이 이제 핫한 종목이죠.
네네.
칠백오십 원에서 한 지가 이월 달이었는데 거의 뭐 사천육백 원, 거의 뭐 여덟 배 올랐죠?
와. 네.
일곱 배, 여덟 배 올랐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을 하지 않습니까?
음. 네.
그래서 우리 웨어러블 로봇을 팔월에 출시를 한답니다. 삼성전자. 그래서 아마 그 로봇 관련주들이 부각이 됐는데 또 이 회사는 이제 코스닥 상장사 디아크를 또 인수한다는 또 오늘 재료가 있어가지고 휴림 로봇이 오늘 십오 퍼센트대 올랐는데 뭐 바닥에서 워낙 많이 올랐죠.
음. 네네. 음.
그래서 아마 사천육백오십 원 찍고서 내려와서 아마 추가적으로 하락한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이제 눌림목으로 생각돼서 오늘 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아마 휴림 로봇 아마 지금 계속 이 종목이 뭐 어떤 면에서는 뭐 작전주는 <laughs> 아니지만 저번에 테마주로 해가지고 가격이 쌌기 때문에 인기가 좋았는데 역시 오늘 십오 퍼센트대 상승을 기록을 한 종목이었습니다.
음. 음. 네. 휴림 로봇까지도 살펴보셨고요.